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유튜브에 보게 되면은 남편은 미국 사람이고 부인은 한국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이 부부가 주로 미국에서 생활하면서 유튜브를 제작해서 유튜브 동영상과 이런 걸로 그 사람의 생활을 하면서 그 유튜브의 그 소재가 최근에는 이제 아이를 키우는 것을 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네 살인가 다섯 살 됐죠. 큰애가, 큰애가 됐고, 근데 둘째가 십오 개월 된 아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번 주에 그 영상이 올라와서 봤는데 이 십오 개월 된 아이가 걷지를 못해요. 어, 언니는 그 말도 빨리 배우고 오히려 이 아이가 그 이 아이의 언니는 영어, 한국말을 더 잘합니다. 한국말 하는 거 편해요. 한국말이 편하고, 그리고 이제 어린이집 다니니까 거기 가서 영어를 쓰고, 그래서 영어하고 한국어를 아주 잘하는 아이가 됐어요. 둘째 아이가 십오 개월 된 아이가 못 걷는 거예요. 걸음마를 못해. 말도 안 해. 그게 이제 그 독자들이 많이 댓글을 다는 것 같아요. 얘는 왜 이렇게 늦뛰냐, 말도 못하고, 말도 안 하고, 걷지도 못하고. 그리고 이제 아빠 입장에서는 조바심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 근데 가만히 활동하는 걸 보면은 자기 언니 하는 거 그대로 해달라는 거예요. 의사 표현을 분명히 합니다. 말은 안 하지만. 이번엔 주 영, 영상을 딱 보게 되니까 첫 마디를 한국말로 한 게 아니고 영어로 하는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외국, 미국 사람이잖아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애하고 자꾸 같이 사다 보니까 십오 개월 동안 한국말 들어오고 영어 들어오고 쫙 들어오는데 영어를 먼저 했어요. 영어로. 한국말로는 뭘 할까 해서 굉장히 궁금했는데 까까. 과자를 까까라 그러는 거예요. 한국말은 까까. 그 다음에 입에서 탁 나오는데 영어로 얘기하는 거예요. 십오 개월짜리가. 저는 그걸 이렇게 보면서 야, 이 각인되는 게 참 무서운 거구나. 굉장히 그 무섭다기보다는 정상적인 거죠. 아이가 태어나면서 태어나자마자 태중에서도 듣, 듣는 게 있지 않습니까? 태중에서는 못 보, 보는 것은 못 보지만은 듣는 건 듣거든.
태중에서 태어난 아이가 제일 듣고 보는 게 이제 처음 보는 거죠. 듣고 보는 거. 듣고 보는 것이 각인되는구나. 굉장히, 아, 그래서 지금 이 아이가 지금 우리, 에, 어, 아이가 지금 벌써 이제 돌이 됐단 말이에요. 십이 개월 됐단 말이에요. 십이 개월 동안 보고 들은 게 굉장히 많은 거라. 보고 들은 게 굉장히 많은데 이 세상에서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보고 듣는 거죠. 이제 언어도 주로 이제 한국 부모가 한국말을 많이 쓰면은 한국말을 제일 먼저 모국어가 되겠죠. 보고 듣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각인되는 게 중요하다. 그래 이제 그거는 당연한 겁니다. 정상적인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오 절 육 절 이런 것도 같이 보고 들은 거라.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말씀과 정반대되는 것을 갓난아기 있을 때부터 보고 듣는 거라. 각인되는 거란 말이죠. 끊임없이 각인되는데 그러면서도 귀한 중요한 것도 각인되는 거죠. 이 땅에 살면서 필요한 것도 각인되는데 나쁜 것도 각인된단 말이죠. 그래서 예, 이런 부분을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체크하면서 로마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이것이 이제 굳어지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허망한 생각과 미련한 어두운 마음이 돼서 황폐한 상태로까지 되는 거란 말이죠. <clears throat> 이번 주에 그 누구를 만나냐면은 그건 한 삼십여 년 전에 그 자폐 장애를 가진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도 하고 같이 해가지고 같이 전도학교도 다니고 그렇게 해서 했는데 이제 걔가 벌써 삼십 년이 됐으니까 이제 굉장히 컸더라고요. 지나가는데 예, 나하고 눈이 마주친 거예요. 날 알아. 예찬이 아빠인 줄 아는 거예요. 딱 이 시선이 마주치는 게 참 눈이 딱 맞춰서 아, 날 아는구나. 이제 갔어. 이게 자폐거든요. 이 자폐 아이들은 주로 그, 어, 막 그렇게 뭐 이상한 손짓하고 그러잖아요. 그거 왜 그런 줄 아세요? 백 퍼센트 악한 영에 들리고 어떤 그런 영향이 있는 거예요. 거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체 아이들이 보게 되면 이렇게 하늘 보고 막 중얼중얼중얼 대고 뭐 뭐라 그렇게 막 얘기하고 그런 거잖아요. 그거 악한 영의 영향이에요. 이런 걸 사람들이 잘 몰라. 심지어는 그, 그 시설에 의해서 가리키는 교사나 또 그, 그런 분 잘 몰라요.
그게 어디서 확인하, 확연하게 나타나게 되냐면은, 예, 열 명 정도, 요즘은 그, 그 시설이, 복지시설이 좋아가지고요. 한 센터에 정원이 열 명이야. 그러면 그 정원 열 명에 교사가 두 명인가 세 명씩 이렇게 해서 국가 보조로 해가지고 그게 운영이 되거든요. 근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전부 그런 거예요. 그 뭐 열 명이 모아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막 하고 막 또 좀 또 좀 과격한 애들이 막 이제 그런데 통제가 안 되는 거라. 통제가 안 되는데 그 센터는 뭘 하냐면은 예배를 드리거든. 근데 그 센터에 온 서, 선생님들이 예수 믿는 선생님도 있고 예수 안 믿는 선생님도 있고, 뭐 그거야 뭐 그 공무원 저 그렇게 규정으로 보다 해야 되니까. <coughs> 근데 그 센터장 원장님이 그 사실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어떤 포럼을 하냐면은 보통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아이를 이렇게 감싸주고 사랑으로 보살피고 이제 그런 이제 희생 봉사하는 거죠. 굉장히 귀한 거죠. 아주 휴머니즘이죠. 그래 이제 그게 지속이 되다 보니까 지친 거라. 완전히 그냥 번아웃 되는, 힘들되는 거죠. 개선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 센터장은, 그 원장님은 이게 이 정도 수, 수준으로 해서 복지를 하는 건 아니다. 이 아이의 영적인 배경을 알고 이 아이의 영적인 상태에 그것을 진단한 거예요. 근데 그 진단한 게 뭐냐면 백 퍼센트 악한 영의 영향을 받는 겁니다. 보이고 들리기도 하고 소리가 들리기도 하고 그래서 대화하기도 하고 통제도 안 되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요즘 사회복지사 시험을 보잖아요. 그리고 실습을 나가잖아요. 그 실습을 나가는 분 한 분이 그 실습을 갔는데 한, 한 달 실습을 쭉 하면서 변화를 본 거예요. 뭘 변했냐면은 열 명이 막 이리 뛰고 저리 그러는데 딱 예배 드린 거예요. 어느 날 나는 알았네, 주가 그리스도 되심을. 이 찬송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난리치던 애들이 갑자기 조용해지는 거예요. 어, 이게 뭐야? 왜 이런, 이런 현상이 생겨? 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에 이 변화가 일어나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열 명이 다 얌전히 앉아서 예배 드리는 그런 건 또 아니야. 저기서 와 소리도 지르고. 근데 그거 놔둬 소리를 지르고 돌아다니고 뭐 그래도 그냥 놔둬. 예배 시간은 그냥 하는 거야.
예배 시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길게는 못하지. 그렇지만 그 아이들한테 말씀을 던지는 겁니다. 너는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가 너를 피로 값주고 산 하나님의 자녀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너를 속이는 악한 영에게 속지 말아라. 계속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변하는 거예요. 그걸 실습 나간 분이 그걸 딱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이분이요, 이, 이게 이제 마음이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 흔들흔들 하던 분인데, 이게 뭐야? 응? 이런, 이런, 야, 이거는 뭔가, 뭔가 있는 거야. 뭔가 영적 사실이 있는 거야. 영적 실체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분이 그 체험한 거죠. 그 포럼을 제가 들었어요. 근데 요번 주에 이제 그 우리 예찬이 그 어렸을 때 같이 전도학교 다니는데 지금은 걔 키가 엄청 컸더라고요. 엄마도 이제 삼십 년 전이니까 이제 흰머리가 나고 완전히 권사님인데 힘, 힘이 없어. 근데 그 무더운 날 어린이대공원 저쪽에 그, 그쪽에 지나가는데 제가 아는 애가 거기 앉아 있는데 엄마, 알, 내가 누군지를 알지. 지나가는데 그 아이하고 저하고 눈이 딱 마주친 거예요. 저를 알더라고. 제가 갔죠. 가가지고, 어, 야, 우리 예배 드리자. 내가 그 사실을 아니까. 얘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생명이 있는데 악한 영이 얘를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을 불렀지. 어느 날 나는 알았네, 주가 그리스도 돼. 그랬더니 하지마! 소리를 꽉 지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주먹으로 여기를 때리는데 엄청 세게 때립니다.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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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엄마가, 목사님, 얘가 이제 나도 나이 늙고 얘가 컸는데 통제하기가 좀 어렵네요. 그래서 자기 이 뺨따구를 그냥 얼마나 세게 좀 나한테 보내면 노래하지 마! 그냥 가! 노래하지 마! 그냥 가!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때 내가 무슨 마음이 들었냐면은, 아, 얘가 자기를 막 자학하고 그러는 부분에서 여기서 내가 그냥 가면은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끝까지 우리 예배하자. 그래서 찬송을 끝까지 다 불렀어요. 그때 엄마가 얼른 가가지고 이렇게 손을 딱 잡더라고요.
손을 잡으니까 여기를 때리지는 못해. 근데 이제 소리를 지르는 거야. 아, 그만해! 찬송하지 마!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했죠. 그 찬송을 다 마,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아무개 아무개가 하나님 자녀인데 하나님 이 아이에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세요. 그냥 여기 놔둬요. 그냥 그냥 기억하게 놔둬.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고 기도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딱 했더니 얘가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아멘. 그래서 이제 나 갈라 그랬더니 목사님 이름이 뭐예요? 그러면 물어보고. 멀쩡해. 멀쩡한데 그 짧은 시간 그 야외에서 이 아이하고 한 그 엄마하고 셋이서 이제 찬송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를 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계속 찬송했죠. 아니야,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근데 얘가 그 악한 영이요, 얘를 막 끌고 다니는 거라. 그런 일이 이번 주에 있었어요. 이게 각인된 게 오래된 거예요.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방해하는 것도 각인되고, 아예 그 대화가 안 되는 애들은 그냥 도망가 버리니까. 황폐한 아이들은요, 아예 도망가 버려요. 그런데 정말 계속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된 신분을 확인시켜주고 예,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주는 애들은 자기 스스로 영적 싸움을 하는 거예요. 이번 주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어쨌든 보고 듣는 것은 생활을 필요해서 필요한 거란 말이에요. 저, 저 어린아이가. 그런데 그 부분에서 차단시켜줘야 되고 각인된 것을 치료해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 말씀 못 듣게 하는 거. 하나님 말씀 우습게 여기게 하는 거. 그거는 차단시켜주고 치료해줘야 된단 말이죠. 이게 빨리 안 되면은 자라면서 점점 아이가 황폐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빨리 시급히 틀린 거, 안 좋은 거, 각인된 거는 뽑아낸다 그래서 뽑아내는 건 아니거든. 복음의 말씀이 계속 들어가고 그리스도의 빛이 계속 비춰질 적에 치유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일 어, 빨리 안 뽑아주면요, 나 중심이에요, 나 중심. 여러분, 나 중심이 제일 나쁜 겁니다. 나 중심. 전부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 기분에 나쁘면 없어, 이거요. 뭐 눈에 보이는 게 없어. 나 중심. 그래서 이것을 빨리 치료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생활 속에 생활화되어 있는, 문화화되어 있는 것도 진단해서 뽑아줘야 됩니다. 뽑아줘야 됩니다. 아까 우리 이래하고 그 구원의 길 그거 자르면서 얘기했는데, 에, 이래가 어디까지 했냐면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저거를 오리면서 해주면서 계속 말씀을 전달해 줘야 됩니다. 말씀 운동이 나한테 일어나고, 이 내가 말씀 운동이 일어나면은 이 말씀 운동이 이 아이한테 그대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이 빨리, 예, 어쨌든 보고 듣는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시켜주면은 그게 진단되고 걸러내거든, 걸러내거든요. 이런 은혜를 우리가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언약만이 근본 치유를 할 수 있다. 근본 치유를 할 수 있다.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 짧은 시간 메시지를 하는데 다른 얘기 할 수가 없어요. 왜냐? 우리 인간은 불가능해요. 불가능. 절대 불가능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심령 속에 탁 각인될 적에 그때 변화가 일어나지, 그전에는 변화가 일어나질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돼야 돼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셔서 나의 하나님 되셨다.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신 그리스도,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이 축복을 꼭 가져서, 어, 말씀 운동은요, 전도는요, 전도를 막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전도는 막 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전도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나 혼자서 하나님의 말씀 운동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애기 엄마는 애기하고 하나님의 말씀 운동하는 거예요. 저 아이를 위해서 머리 부딪혔어요. 어. 그리고 예, 빨리 쓰다듬어줘요. 쓰다듬어줘요. 음.
머리 아프겠어요. 그래요. 그래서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 운동이 뭐가 말씀이 돼요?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예수님이 너를 구원하셨어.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아가야? 은하야? 그렇죠? 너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요. 하나님이 키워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말씀 운동이에요. 말씀 운동이에요. 그리고 어, 그 아이들 어린이집이나 학교 갈 적에 꼭 짧은 말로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거라 하고 기도해 줄 수 있는 말씀 운동이 굉장히 귀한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지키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통해서 잘 자라서 이 아이들이 나중에 보고 듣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는 거라. 학교 가면요, 엄청 많은 정보가 지식이 들어오는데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딱 무장되어 있으면 분별하고 진단되고 내가 받을 건 받아들이고 버릴 건 버릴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생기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이거는 내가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이거는 아니야. 그럴 정도로 분별력이 있고 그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영적 힘이 아이들에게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제일 중요한 거, 다른 것 들어온 것이 발견되면은 빨리 복음 말씀으로 양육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양육해서 시급하게 잘못된 각인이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각인되도록 인도해 줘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태어나면서부터 보고 듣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이 우리를, 우리 어린아이들을 사람들에게 각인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 각인되어서 어떤 것도 분별하고 어떤 것도 뛰어넘을 수 있는 영적 힘을 가지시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 이번 한 주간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우리 하나님이시다, 말씀 운동을 깊이 묵상하는 중에 이 말씀 운동을 다른 사람과 함께 말씀 운동할 수 있는 전도의 문, 제자의 문을 열어주시고 나의 산업 현장에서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나와 함께 계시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는 축복으로 우리 성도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린아이가 예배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어린이집에서도 또 엄마 아빠와 함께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받는 귀한 렘넌트로 하나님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승리하게 역사하시고 우리 낙원교회 성도들, 자녀들 이번 한 주간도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